충분히 또 좋은 게임으로 잘 이렇게 꾸준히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 좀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연판에 쇼이치가 많이 없네요. 오케이. 뭐 전판에 절파밍이 좀 힘들었던 건 아니었지만 절파밍이 네, 어, 확실히 좀 더 깔끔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쇼이치 하시면 스정을 많이 가시니까 절도 스타팅을 많이 잡고 하시는 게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노력해볼게요. 호텔부터 스타팅하고 호텔이 좀 사람이 적어야 후에 쭉쭉 가는 것도 좀 편해서. 네. 병원이 특히 좀 템파밍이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병원 쪽이 워낙에 좀 템이 많아갖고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래 달리진 않을 테니.
얻어가야 될 템이 많아야 돼, 많아갖고 그런 것 때문에 그렇고요.
이쪽입니다.
두 명 파밍이라 어차피 리다님 작정하고 저기 아래 난 다른 거 파밍하셔도 괜찮긴 하거든요. 고철이랑 어, 제가 아까 고철 아니다, 바늘을 병원 가서 얻었나? 여기 가서 뭐 템을 하나 안 얻고 왔네요. 그러면 제 기억으로는 병원 가서 바늘 얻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쪽입니다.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원래 위쪽 파밍이 좀 더 효율적인 거 맞습니다. 잠깐만요. 네, 일단 내려왔고요. 위스키도 뭐 이렇게 제압, 조합해서 만들어주면 참 좋을 텐데 잠깐만요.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네, 그런 게 따로 갈 거 아니니까 패스하고
이쪽입니다.
오케이, 올라갑시다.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허이블, 하이볼? 어, 하이볼 다 마셔줄게요. 네, 올라갑시다.
잠시 집중을.
시청자분 중에 허이란 닉네임 들어가신 분이 계셔갖고 그거랑 좀 헷갈렸나봐요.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다군요.
하이볼. 네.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차갑겠죠?
자바랑 돌격총 아저씨고요.
정의를 위하여.
하트님도 계시고, 하트님이 여기서 템을 좀 완성을 많이 하고 가시는 편이기 때문에 조심합시다. 네, 다 완성했고요.
이쪽입니다.
나이스. 만들어주고 병원이 좀 빨리 털리기 때문에 파밍을 좀 가능하면 할 수 있는 거 좀 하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병원이 템이 너무 빨리 털려서.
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키님 아마 엔에스 가려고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무기를 먼저 완성한 상황이기 때문에 딱히 뭐 물릴 일은 없고요.
그럭저럭 도색은 갖춘 것 같아요.
오케이. 레포만 얻으면 잡는 거는 딱히 문제되진 않거든요.
괜찮으세요?
근데 레포를 못 얻어서 네, 조금 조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조금이 아니라 많이 조심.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
확실히 나 그 도끼여갖고 아프긴 아프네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이게 엄청 아프다. 발이랑 레포 올라가는데 레포는 잘 안 가져가시니까 조심. 어이구, 저거 천무기라 조심 조심. 네. 리다 성당이랑 병원 쪽 리다 만날 때는 도망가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네. 궁금한 게 저랩 때 싸우는 안 싸우는 거 약간 국룰 같은 걸까요? 아무래도 이제 템파밍 부분에서 좀 많이 손해를 보기도 하고, 네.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 이유 때문에 안 싸우긴 하죠. 네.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그리고 후반 가야 정확히 킹을 낼 수 있는 것도 하다 보니까 약간의 국룰 같은 거예요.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
네. 그냥 뭐 안 싸워도 딱히 뭐 손해보는 것도 없고 해서, 네. 발이 좀 많이 느릴 것 같네요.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다군요.
일단 나중에 완성할게요, 이거는. 네, 발 없어서. 다른 거 파밍해도 되는데 템파밍 좀 빨리 갈게요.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장소죠.
네. 아까도 말했지만 빠르게 파밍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하셨고요.
분명히 하나만 키우면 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같이 말려서. 네, 그쵸. 보-, 본인 같이 말리는 것까지 안 가더라도 본인 말리는 경우가 좀 있어서 킬을 확실하게 딸 수 있으면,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까지 해서 딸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거면은 잘 안 싸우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나이스. 운 좋았죠, 이거는. 어, 요거는 대박 진짜. 오케이. 하트님 무기 완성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근데 무기를 완성 안 하고 오셨네요, 아버지?
여기선 싸우고 싶지 않네요.
좀 말리셨나? 공장 쪽 템 파밍이 제대로 안 되면 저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 평큐. 네, 고철은 쓸데없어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내려가고 캔만 좀 챙겨갈게요. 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그럼 따로 버릴 필요도 없고. 설치 완성하고. 그쵸? 뭐 템 완성, 완성 못하거나 혹은 한두 분 빨리 키울 필요가 있으면 스쿼드를 제가 안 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몰아주고 하는 부분이 좀 있었던 걸로 듣기는 했어요, 저도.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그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다른 게임의 스쿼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서라고 스쿼드하고 다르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그냥 게임 형식 자체가 조금 좀 어, 어렵거나 좀 처음 보는 부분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네.
제법 무게가 있네요.
아무튼 여러가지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다른 게임에서 그쵸, 듀오나 스쿼드 많이 해보셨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이해하시는 거 이렇게 힘든 부분은 아닐 거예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네. 멍멍이 한 마리 있거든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
평, 사거리에 딱 닿으면 끝사거리더라도 맞으면 딱 미끄러지는 게 있어갖고, 오케이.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놀라지 말고. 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됐고요. 어, 곰 잡아갑시다. 평큐. 아이고, 평타 나갔으면은 땄었을 것 같은데 공속이 내려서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빈틈투성이에요. 자주 할 일이 못 되는 것 같네요. 잠시 집중.
용의도법 덕분에 사거리 조절 잘 되죠. 애초에 유키가 궁쓰기 좀 좋은 조건도 사거리가 어느 정도 좀 만족이 됐었을 때 궁수 되게 좋아서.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이고, 삥났네요. 고생했습니다. 근데 이거 궁 삥나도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따는 거라서 딱히 상관은 없고요. 네. 근데 다른 사람 오네요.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시체를 못 먹는 게 좀 아쉬운데, 어, 일단 궁도 없고 해서 무기 스킬이라도 있으면 좀 해볼만 할 텐데, 음, 일단 패스합시다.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거는. 레벨업 하셨고요. 미세하게 들렸어요. 오래 가고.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입고 없고 차이가 좀 의외로 좀 커서, 어, 아, 좀 가볼까요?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아, 좀 무리인 것 같기도 한데 괜찮을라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씨씨티비 켜놓으셨고 제키님인데, 아, 저 정도 템이면 살만해요. 괜찮다. 파밍 좀 하고 가셨네요.
개인적인 감정이 없으면
근데 뭐 필요한 건 다 빼가셨겠다, 그죠? 오케이. 그나마 그래도 그 와중에 건질 거 하나 있긴 있네요. 다행이다. 그쵸? 템 만든 거 차이도 좀 있겠고 해서
배멀미는 좀 있는 편입니다. 이쪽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laughs> 그냥 공만 빼고. 어차피 뭐 저거는 제가 안 써도 되는 거라 딱히 뭐, 네, 공 뺐으면 뭐 이득이고요. 솔직히 따면 좋긴 할 텐데 안 따도 딱히 상관없으니까 몹 잡으러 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끼리 싸우는 게 효율은 참 좋을 텐데 어차피 점프도 있고 하시니까. 아, 조금만 눌러볼까요? 잠깐만요. 아니, 씨씨티비 켜놓으셔서 솔직히 못 잡을 것 같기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
한데 여기 있으시네.
이쪽입니다.
오케이. 벽 넘어가시고요. 벽 넘어가는 게 없으니까. 배추쿠님 어서오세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햄버거랑 씨씨티비. 오케이. 올라갑시다. 일단 뭐 다른 것도 뭐 있으니까 하나하나 찬찬히 잡아줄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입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싸움 좀 오래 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좀 갔다 올게요. 잠깐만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제 방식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이게 제 방식이에요. 모두 멈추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인데 잠깐만요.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쿨만 더 돌리면, 아 근데 템 비슷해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제가 궁이 없어서 무기 스킬이랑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가 없어서 잠깐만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시체는 안 드시네요? 아, 드시고 빼주신 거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템 다 가져가셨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템 차이가 좀 있어서 미는 것 같으면 이렇게 딱히 부담되진 않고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단지 이제 싸웠기 때문에 단추가 좀 빠져있는 상황이라 그것만 좀 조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돌아서 가셨겠죠? 당연히 아래가 금구니까. 네. 템 좀 먹고 다른 거 파밍하러 갑시다. 뭐 시체 뺏긴 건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안타깝네요.
그나마 플라즈마 소드가 등급은 되게 낮은데 데미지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최종템이랑 거의 맞먹죠? 똑같을 정도로 데미지가 세서 그런 거 덕분에 데미지가 나름 또 준수하게 뜨니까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네. 물패스하고 용의도복 덕분에, 발이랑 용의도복 덕분에 스태미나 젠되는 건 되게 깔끔하게 젠됩니다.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딱히 상관없이 가지면 될 것 같고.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크리 나이스. 이렇게 되면 얼마무시하죠. 나이스. 미스릴 나이스고 발 같은 거나 머리 같은 거 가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태미나 재생 때문에 셔츠나 발 빼는 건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여러 가지 좀 각 좀 보다 갈게요. 그럼 뭐 저걸로 그냥 깔끔하게 미스릴 실 같은 거 가도 딱히 상관없더라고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뭐 유키가
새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애초에 요걸로 뭐 이렇게 이득 볼만한 템이 이렇게 딱히 제 기준에서 막 없어서 공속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깨끗한
관련된 템 갈 것도 아니고 치명으로 다 좀 속해져 있는 거라 용의도복 뺄 거면 치명은 좀 뺄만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그냥 좀 미스, 그냥 피, 그 미스릴실 갈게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지금까지 경험상 예, 괜찮더라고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어, 붕대 나중에 뭐 혹시 팔 오토암즈 같은 거 관리 있으면 조금 존버만 해놓을게요. 이걸로. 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위클이 일 분 이 초 남았는데 사실 그 전에 채템을 좀 만들어두면 좋기는 하거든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저것보다도. 어, 피아소나 있어. <laughs> 미리 만들어둘게요. 이러면 이렇게 위에 사람 있고요.
이쪽입니다.
이거
아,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아유 까비.
잠시 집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게 땄죠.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궁이 삥 나갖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다행이다. 스킬 좀 잘 썼네요. 아까 치고 빠지기 한 데는 또 유키가 쓸만하니까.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어, 이건 좀 위험할 뻔했어요. 다행. 위클 일 분은 젠 되고요. 근데 채템을 바라고 딴 건데 채템이 없어서 좀 그게 좀 아쉽네요. 까비 까비. 근데 뭐 채템 입고 없거나 어, 사람 왜 이렇게 없죠? <laughs> 근데 뭐 사람 엄청 많이 받았네. 그리고 그러면 성표 둬서 저거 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아까 봤던 유키님인 건 확실하고 그 니다님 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평타를 좀 자주 치는 유키다 보니까 어, 캐릭터 특성상 저게 좀 딸릴 수가 있어서
안타깝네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무래도 진짜 어, 가능만 하다면 사람끼리 싸우는 게 좀 괜찮으니까요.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킬도 내고 하다 보니까 템포가 좀 자연스레 빨라진 것 같아요. 정말. 나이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여러 가지 정신은 없을 수 있는데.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십 초 남았고요. 위클 잡으러 두 분 중에 한 분은 오십 퍼센트 판데 두 분 다 오시면 뭐 여기서 게임 거의 끝난다고 봐야 되고요. 그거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네. 솔직히 치명타 가면 치명타 피해량이 좋기는 한데 일단 발 바꾸는 걸로 할게요.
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
팔도 괜찮긴 한데 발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분홍신은 괜찮아서 데미지가 팔 확실히 저거 가주면 세긴 세거든요. 그래서 막 함부로 버릴 순 없을 것 같아요. 잡는 게 깔끔하진 않아요. 필요 없기 때문에 좀 천천히 히트 하는 식으로 잡아갈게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장식 가주는 것도 괜찮아서 여러 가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 집중.
피해주고 맞으면 안 돼요. 저거는 독 밟으면은 어그로 다시 끌리거든요. 오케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단수 좀 채워주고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단축됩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태블릿 하나 가고 그냥 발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네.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아, 고철이 없네요. 그러면 다인스도 안 되고 금고가 좀 빨리 닫혀서 병검 아, 요거는 딱히 갈 만한 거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안타깝네요.
그쵸? 계속 계속 삐걱삐걱거리는 게 위클 종특이어갖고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일단은 네, 마지막 금고 좀 복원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스겜이 날 것 같긴 해요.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
워낙 좀 빨리 다들 죽으시고 하셔갖고 근데 킬을 좀 많이 먹은 것도 있긴 한데
저에게 볼 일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위클 버프 있는 것만으로 충분히 뭐 위협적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이걸 꼭 써야 된다 그런 압박감은 없고요. 안 써도 딱히 이길만한 사람, 뒤에 사람 많네요. 잠깐만요.
뭐가 들어있을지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잠깐 매점 깔아놓자. 어, 느낌표 떴는데? 늦게 뜬 건가? 아,
이쪽입니다.
잘못 본 건가? 아, 계시네요 확실히. 오케이. 크릿인데 유키님도 올라오셨네요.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싸우려고 깔아놓은 건데 이러면 또 말짱 두루묵 됐네요.
정확하게 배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깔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고 캠 빼고 감사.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어, 뒤에 사람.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오케이. 용도복이라 궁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어지간하면 이길 거예요.
이쪽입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어지간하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이쪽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잠시 집중.
용도복이라서 아이고 평타.
빈틈투성이에요.
으, 아, 까비. 근데 궁이 없어서 제가 조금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
근데 따긴 딸 것 같은데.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평타 자꾸 고장나네요. 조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집중. 이쪽입니다. 여기까지.
응! 오, 다 했어. 오케이. 어, 다행이다. 오, 큰일 날 뻔. 진짜 큰일 날 뻔. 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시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쪽입니다.
막았고요. 아, 으, 한 대만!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톡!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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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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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못 따를 수도 있겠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 이게, 이게 딱히 뭐 이렇게 그렇다 할 만한 이동기가 없어서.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그니까요. 아, 이거 못 찾네. 그냥 조금 아쉬워갖고 까비. 막공 거 좀 노려봅시다. 아, 근데 채템이 없어서 그거가 좀 고민인데, 아, 좀 위험하긴 할 것 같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방금은 채템이 좀 있었으니까 히트앤런을 한 건데 없으면 위험하긴 하거든요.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
붕대랑 막공거 좀 노려봅시다. 아, 저분은 궁이 없어서 좀 빨리 싸움을 끝내야 되긴 해요. 가능하면. 왜냐면 제가 손해라서. 아니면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헤르메스라 추적이 좀 힘드네요. 그러니까요. 찌빵님 어서오세요. 룰라 좋은 밤이고요. 좀 지속 싸움하면은 스태미나 좀 그것도 있어서
제 검을 받아주세요.
Good. 용도가 효과가 좋아서 이거 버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좀 더 용도긴 하네요. 아, 서로 용도구나. 왠지 아까, 아까랑 사거리가 조금 다르다고 느껴졌는데 그게 용도로 바꿔서 그렇게 느껴졌던 거였군요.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는 아예 일방적으로 맞은 반면에 지금은 좀 버티시죠? 보면은. 근접싸움 할 때는 또 뭐 저거를 바꿔주는 게 좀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집사복으로. 집사복이 또 괜찮게 일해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음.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익숙한 풍경이라 마음이 편하네요.
leveling이나 숙작 같은 거는 제가 유수하기는 해요. 우세하긴 한데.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마지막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특별 지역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성장 차이로 이긴 것 같아서 그냥 깔끔하게 우승했네요. 첫 판 일단 우승 좋아요.
오늘 더 이상 검의 피를
첫 판, 두 번째 판 우승. 첫 판이 아니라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